올해 상반기 한국의 초고압 변압기 수출액은 6억 6,420만 달러, 약 9,216억 원을 돌파하며 반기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AI 데이터 센터의 급증과 북미를 중심으로 한 전력 인프라 노후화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결과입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은 미국의 전력 소비량이 2024년 4조 970억 킬로와트아워에서 2026년 4조 2830억 킬로와트아워로 증가하며 사상 최대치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대형 변압기는 생산 설비가 제한적이고 증설에 시간이 걸려 단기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시장 환경 속에서 효성중공업과 HD현대일렉트릭은 뛰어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효성중공업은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으며 북미 생산법인의 영업이익률이 35%를 웃도는 등 고수익성 수주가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 역시 영업이익률 23.1%를 달성했습니다. 두 기업 모두 고마진 초고압 장비 중심의 수주 잔고를 확보하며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 회사는 생산 능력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울산과 미국 앨라배마 공장에 2027년까지 총 3천억 원을 투자해 초고압 변압기 생산 능력을 30% 이상 늘릴 계획입니다. 효성중공업은 경남 창원에 GIS 수출 전용 공장을 신축 중이며 내년 9월 완공 시 연간 3,400억 원의 매출 증대를 기대합니다. 미국 멤피스 공장도 내년 준공을 목표로 2배 규모로 증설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데이터 센터 수요와 전력 인프라 투자가 최소 2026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AI 산업 확대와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가 맞물리며 한국 기업들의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한 증권사는 미국 내 한국산 고압 변압기 수입 비중이 2022년 9%에서 2025년 22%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며 이 추세가 최소 3년 이상 이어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글로벌 전력기기 시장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의 선제적인 투자와 기술력이 앞으로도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